영화 이야기하는 영화 중독자입니다. 이번에 할 영화 이야기는 2016년도 작품 인비저블 게스트이고요. 감독은 오리올 파울로입니다. 우선 이 영화는 영미권 영화가 아니라서 다소 낯선 인물들이 등장합니다. 스페인 영화이고 장르가 스릴러인데 혹시라도 영화를 좋아하고 이 영화를 아직 보지 못했다면 잠시 저희 영상은 접어두시고 이 영화부터 먼저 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영화를 볼 때 어느 정도는 배경 지식이 필요한 영화도 있고 때로는 아무런 정보 없이 보기를 권하는 영화도 있습니다. 이 영화가 그러한데 되도록이면 예고편도 보질 않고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누적 관객 수가 적고 유명세를 타지 않은 영화인데 그렇다고 그냥 사라지기에는 너무나 아까운 영화입니다. 관객을 속이는 마지막 반전이 감탄스러운데 근래에 본 스릴러 영화 중에 단연 으뜸입니다. 반전의 핵심을 비껴가면서 이야기를 잠시 해보면 아드리안은 괴한의 습격을 받고 깨어나 보지만 자신의 옛 애인인 로라가 죽어 있습니다. 현장에 도착한 경찰은 그 어디에도 괴한이 들어오거나 나간 흔적을 발견할 수가 없으므로 아드리안을 용의자로 주목하게 됩니다. 곧 법정에 서야 하는 아드리안은 자신을 구원해줄 변호사 버지니아를 만나게 되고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 버지니아와 대화하던 중 과거 로라와 자신이 저질렀던 교통사고가 있었다는 것을 실토하게 됩니다. 그 사고는 우연이었고 그 사고를 은폐하고자 한 것은 죽은 로라였다는 이야기를 변호사 버지니아에게 말해줍니다. 그 은폐한 사고를 빌미삼아 자신의 옛 애인인 로라가 자신이 모르는 어느 괴한과 짜고 자신을 협박하여 돈을 요구하였고 자신은 그 돈을 마련하여 로라와 만났지만 결국은 괴한이 로라를 죽이고 탈출한 것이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. 더 이상의 줄거리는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부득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이 영화는 화려한 볼거리나 연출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스릴러라는 장르로서 기본기에 아주 충실한 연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영화가 끝나기 바로 직전까지 관객을 속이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과연 누가 진실을 말하고 있는지조차 알 수 없게 만드는 감독의 역량에 놀라움을 금할 수 없는 수작입니다. 짜증나게 효과음으로 놀래키는 하수적인 속임수도 없고 더욱이 이야기의 힘만으로 풀어가는 구조에 관객은 스스로 이 영화에 빠져드는 자신을 볼 수 있습니다. 초반부보다 중후반 끝으로 내달릴수록 엔딩이 올라가기 바로 직전 터뜨리는 반전은 관객의 뒤통수를 정확히 가격하는 통쾌함이 있습니다.
아드리안과 변호인 버지니아의 머리 싸움이 볼만하며 한편의 추리 게임을 본 듯한 짜릿함이 있는 영화입니다. 개인적으로 14년 나를 찾아줘 이후 간만에 짜릿한 스릴러 영화였습니다. 이상 인비저블 게스트였습니다.